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새벽을 알리는 바로 그 닭띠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닭띠의 운세는 어떠한가? 닭띠에, 닭띠이시거나 닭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만날 띠 이야기할 때마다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띠 이야기는 수십 개, 수백 개의 영상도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띠와 관련된 이야기니까 참고만 하시고, 또 사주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풀어도 맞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띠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맞는 분은 맞고 전혀 뭐 맞지 않는 분들은 맞지 않으니까 맞네 안 맞네 욕하, 욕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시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닭띠는 어떤 그 뭐 닭띠도 영적인 그런 그 운을 가지고 있고 꿈도 많이 꾸고, 그리고 다른 띠에 비해서 잔병이 많은, 신체도 강하지는 못하고 건강도 좀 약한 그런 띠가 이 닭띠입니다. 닭띠는 평생을 이 구설, 그러니까 입으로 화를 모으고 입으로 복을 또 모으는 그런 띠가 닭띠가 되겠습니다. 재물을 흐트러뜨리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 닭띠는 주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올해도 해당이 되겠죠. 이십칠 세 계유생이 되겠습니다. 이 계유생들도 이 어떤 그 뭐 앞일을 예지를 하거나 예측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좋고, 특히 화술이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어떤 그 직업적인 선택을 할 때도 그런 것들 예측을 하거나 어떤 뭐 그 앞날을 알려주거나 그런 것들, 또 말로 언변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이십칠 세 계유생은 평범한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뭐 이성과의 운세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이십칠 세는 중요한 것은 이제 적성에 맞는 직업, 그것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격이 의외로 까탈스럽고 하기 때문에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해서 고생고생해서 취업을 하고 나서 몇 달 다니지 않아서 적성에 너무 맞지 않아서 그만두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이런 취업난, 취업 관계에 취업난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데 좋은 곳에 취직을 해놓고 결국은 오래 근무를 하지 못하는 일이 할 수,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닭띠는 이 취업 이런 거에 자신의 적성을 굉장히 잘 고려를 해야 하는 띠가 되겠습니다. 올해는 결혼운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해도 되는데 그래도 좀 늦게 결혼을 하시는 것이 좋고, 건강운이나 이런 것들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 그렇지만 항상 이 띠 자체가 닭띠는 불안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건강관리는 잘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운전이나 이런 것들에 주의를 해라.
올해는 그래서 대부분 평상을 유지할 수 있는 무탈한 한 해가 이십칠 세 계유생이 되겠습니다. 물론 구설수나 다툼 같은 거는 항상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시비와 싸움은 멀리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십구 세 신유생. 올해 닭띠 중에는 가장 좋은 그런 그 운세가 바로 삼십구 세 신유생입니다. 닭띠들 중에는 좋아서 승진이나 뭐 이직이나 이사, 변동 이런 것들에서도 큰 문제는 없고 자녀의 운도 어, 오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부간에는 이 뭐 약간 그 언쟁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동안에 서로의 그 어떤 서먹함이나 뭐 부족했던 것들을 한 번쯤 돌아보고 서로 이해하고 감싸고 배려해 주면 올 한 해 삼십구 세 신유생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든지 좋다 그래서 갑자기 안 하던 일을 크게 벌린다거나 또 뭐 잘 하고 있던 일을 툭 그만두고 다른 거를 한다거나 이런 것은 그것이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신중을 기하시고 하고 있는 일들에서 전체적인 운들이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십일 세 기유생은 이 올해 많이 좋지 않은 그런 돼지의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중자애하고 어떤 그 뭐 여러 가지 일들에 나서거나 이렇게 해서 벌려놓지 않는 것이 올해 기유생이 해야 할 일입니다. 건강도 올해 이십, 오십일 세는 굉장히 나빠질 수가 있어서 뭐 입원을 하거나 이런 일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라. 부부간에도 혹시 이별을 하거나 뭐 사별을 하거나 이렇게 헤어짐이나 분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오십일 세 기유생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녀들과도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서로 많이 대화하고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게 오십일 세 기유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문서, 매매, 금전 이런 것들, 부동산 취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자제를 하고 다음 기회로 넘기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십일 세 기유생은 올해 별로 운이 좋지 못하니까 그냥 조용히 차분하게 한 해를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육십삼 세 정유생 닭띠는 뭐 그런대로 정유생이니까 어 크게 문제는 없다. 평범한 그런 한 해를 보낼 수가 있다. 그러나 정유 자체가 화와 금으로 상극이기 때문에 충돌하고 서로 부딪히는 일들은 뭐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육십삼 세 정유생은 올해 기본 운세는 유지를 할 수 있는 한 해다. 내실을 기하고 확장이나 이전 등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주의하시면 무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린, 그러나 이 닭띠들은 항상 구설, 입으로 발생하는 문제는 항상 신중하고 말을 가려가면서 잘 하셔야 합니다. 입조심은 항상 하시라는 뜻이죠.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하고, 이 정유생들은 화금의 상극으로 이렇게 그 지지와 천간이 부딪히면 혈압이나 당뇨나 이런 것들이 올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앓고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그 잘 화도 잘 다스리고 차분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칠십오 세 을유생, 올해 운세는 굉장히 좋은 운입니다. 칠십오 세 을유생이 어떻게 보면 전에 그 앞에 좀 더 이 운이 잘 왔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 안정적이고 여유 있고 또 편안한 그런 운세를 올해 맞이할 수가 있다. 그러나 기본, 기본적으로 닭띠 자체가 이 풍상이 많고 풍파가 있으니까 그런 뭐 소소한 것들은 어차피 피할 수가 없으니까 잘 마무리를 하시고 다스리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으니까 어, 걱정은 뭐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나 연세가 있으시니까 건강관리는 철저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닭띠는 새벽을 알리는 그런 뭐 어떤 영적인 동물이니까 그 본인 스스로 다가오는 운세들을 잘 예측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방을 잘 하실 수가 있는 띠가 닭띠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 모두 다 자중하시고 신중하시고 차분하게 지내시면 무탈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시간 닭띠에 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네 안 맞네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보다는 뭐 좋다 그렇게 하면 좋은 운으로 기쁘게 맞이하면 되는 것이고, 나쁘다 그러면 주의해서 좋은 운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닭띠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 시간 영상 함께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합니다.